네, 오늘은 디모데전서 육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으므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합니다. 우리는 먹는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해야 합니다. 부자가 되려고 애쓰는 사람은 시험과 함정에 빠지고 사람을 파멸시키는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망에 떨어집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온갖 악의 뿌리가 됩니다. 이것을 가지려고 열망하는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방황하다가 많은 고통을 당하고 마음의 상처를 입습니다. 아멘. 예, 오늘은 디모데전서 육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성경에 나와 있는 돈에 가져간 돈에 대한 아주 유명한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온갖 악의 뿌리가 됩니다. 이것을 가지려고 열망하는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방황하다가 많은 고통을 당하고 마음의 상처를 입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하였습니다. 돈을 가지려고 열망하는 사람들, 결국 믿음에서 떠나 방황하다가 많은 고통을 당하고 마음의 상처를 입는다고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돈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치 중립적인 도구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돈을 사랑하면 안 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돈을 안 쓰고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돈을 사랑하면 안 됩니다. 좀 더 쉽게 설명하려고 합니다. 칠 절, 팔 절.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져오지 않았으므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합니다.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해야 합니다.
제가 자주 얘기하는 것처럼 오늘날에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가만히 있으면 절대로 천국에 못 갑니다. 늘 죄가 우리 속에 붙어 살기 때문입니다. 그 가장 기본적이고 전혀 깨닫지 못하는 죄 중에 하나가 제가 늘 얘기하지만 냉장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때에 따라 하나님이 먹을 것을 풍성히 주셔서 때에 따라 나오는 음식을 먹고 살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참지 못하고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매일 새로운 음식이 새롭게 탄생하는 것을 기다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오늘 먹은 그것을 내일도 또 먹기 위하여 썩는 것을 견디질 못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죠? 내일 먹을 것을, 오늘 썩어지는 것을, 오늘 썩어야 되는 것들을 저장함으로 내일에 대한 미래를, 미래에 대한 불안을 없애버립니다. 하나님이 매일 새로운 것을 주시는데 매일 새로운 음식을 찾아서 나가려고 하는 그 수고조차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어딘가에서 풍성하게 찾았으면 오늘 거기서 풍성하게 먹고 내비두면 되는데, 그것을 남들이, 동물이, 다른 사람들이 먹을 것까지 다 내가 싹 쓸어갖고 우리 냉장고에 넣어놓고 내일은 모레는 꼼짝하지 않는 겁니다. 매일매일 새롭게 열매를 맺으시며 그 열매를 먹고 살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우리는 내일 무엇을 먹을까, 내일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며 오늘 남겨야 되고 썩혀야 될 것들을 저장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돈은 이런 역할을 합니다. 매일 적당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쓸 수 있도록 허락하시는 것이 또한 가치 중립적인 도구로서의 역할인데, 우리가 이 돈을 통해서 미래에 대한 불안, 미래에 대한 근심, 미래에 대한 걱정을 사버렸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도 돈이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일단 돈부터 모을래. 아닙니다. 돈은 가치 중립적인 거예요. 하나님이 필요에 따라 허락하시는 것이지, 내가 먼저 그것을 모아놓고 그것이 목적이 되는 순간 죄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말도 안 되는 큰 죄가 우리에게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먹는 것은 전혀 죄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오늘 내일 먹을 것들을 냉장고에 넣어놓고 저장하며 미래에 대한 근심을 없애버리면, 미래에 내가 하나님의 음식을 찾아서 하나님 내게 주신 것들을 찾아서 움직이는 것들을 근심이란 이름으로, 불안이란 이름으로 오늘 냉장고에 저장하면 그것이 바로 죄가 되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사용하실 돈 저장할 때도 있고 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이고, 내 마음대로 아 돈만 있으면 언제든지 다 돼. 그러니까 일단 돈을 모아야 돼. 아무 목적도 없고 아무 이유도 없이 그저 돈부터 모으기 시작하는 것은, 돈을 사랑하는 것은 결국은 죄, 모든 죄의 뿌리가 되어진다고 분명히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늘 언제나 자연스럽게 물이 흘러가듯 돈이 흘러갈 수 있도록, 그렇다고 방탕하게 쓰라는 얘기는 분명 아닙니다. 매일 감사하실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원합니다. 매일 자족하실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돈을 얼마나 가치 있게 쓰느냐에 더 많은 신경을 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내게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으신가에 대해서 더 많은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목적한 바에 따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필요에 따라 하나님 지금 우리가 돈이 얼마가 필요합니다 라고 기도하면 될 것이지, 내가 그것을 만들려고 애쓰고 힘쓸 이유는 없다는 것입니다.
돈을 모으기 위해 직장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모으기 위해 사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 하나님이 내게 주신 능력으로 열심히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들로 결과물을 만들어내 갈 때 돈은 자연스럽게 이쪽에서 저쪽으로, 저쪽에서 이쪽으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 넘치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먼저 우선시돼야 되는 것은 돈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일과 은사, 그것으로 내 삶 주변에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목적으로 말미암아 열매 맺히는 천국의 열매들이 많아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때 돈은 필요한 도구로 아름답게 사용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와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 넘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돈에 매여 살지 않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의 삶이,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삶이, 기본적인 삶들이 회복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그의 자녀를 절대로 굶기시지 않는다는 사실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내 아버지, 오늘도 나를 먹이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열심히 달리는 자에게 절대로 굶기시거나 배고프게 하지 않으실 줄 믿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달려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전히 세계 만물을 위하여 참새 한 마리도 들풀 하나도 아버지 굶겨 죽이시는 법이 없이 여전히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을 아름답게 운행하고 계신 주님, 오늘도 여전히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먹이시고 입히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쓸데없이 아버지 하나님 욕심 부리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매일매일 주를 찾으며 매일매일 주와 함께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미래에 대한 근심과 걱정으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을 저장함으로 아버지 미래를 내 것인 마냥 차지하게 되어질 때 아버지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아버지 죄가 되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도와주옵소서. 늘 매일매일 새로운 주님을 늘 기대하며 매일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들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오늘 하루 먹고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이 내게 어떠한 일들을 준비해 놓으셨는지 그것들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주님 오늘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